1458번. 예, 얘는 여기 처음부터 도형이에요, 도형. 다음에 도형을 자, 이렇게 옮기는 평행이동에 의하여. 요거는 점이 아니고 지금 도형입니다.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. X 자리에 x 더하기 1이라고 되어 있지? 그러면 실제로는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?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거고, Y축의 방향으로는 여기 y 대신에 y 빼기 3이라 써있죠? 그럼 실제는 Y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한 거. 요거 보는 방법 혹시나 모르시면 개념 정리한 영상 보셔야 됩니다. 자, 이러한 평행이동에 의하여 다음에 원이 옮겨지는 중심좌표 반지름 나왔으니까 요 원을 뭐 해주자? 표준형으로 좀 바꿀 필요성이 있겠죠? 바로 갑시다. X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1의 제곱은, 자, 상수항 이항시켰고 좌변에 2 생겼으니까 우변에도 상수항 1을 더해줬습니다. 자, 그럼 요 중심의 좌표가 지금 1,1이 됐네. 그런데요, 요러한 평행 이동에 의하여 원의 중심의 좌표가 옮겨졌대, 이렇게. 그러니까 네가 변화를 한 거야. 어떻게 변한 거야? B, 4로 변한 거지. 자, 근데 여기 보시면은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 가라 그랬으니까 1에서 마이너스 1 가면 B는 얼마다? 0이다. 자, 그 다음에 반지름의 길이는 2인데 평행 이동한다고 해서 원의 크기가 변하진 않죠. 그러니까 반지름의 길이 마이너스 a 플러스 2의 루트, 요게 반지름이지. 2가 2가 된다는 얘기구나. 따라서 a는 얼마다? 마이너스 2면 되겠다. 자, a 플러스 b요 그랬으니까 얼마인가요? 마이너스 2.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